이게 이제 이렇게 국내에서 국제학술대회를 하면 이렇게 어떻게 보면 통상적인 소개의 자리, 그런 자리하고는 조금 다르게 저는 이 아태 부정맥 학회의 의미를 좀 전달해 드리고, 저희들이 새롭게 시도하려고 하는 또 이 학회를 우리 서울에서 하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또 협조를 구하고자 합니다. 저희들이 이 아태 부정맥 학회가 단순히 한 번의 어떤 학회의 어떤 자리가 아니라 그걸 좀 뛰어넘어서 새로운 어떤 이제 플랫폼이 되고, 또 여러 가지 지금 후발주자로서 열심히 지금 쫓아오고 있는 중국, 또 우리보다 좀 앞서가 있는 일본, 또 나중에 소개드리겠지만 이 부정맥 분야에서는 미국이나 유럽의 강세가 굉장히 지극히 아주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그 틈새 가운데서 대한민국의 역할이 그래도 적지 않게 지금까지 있었고, 앞으로 이런 한 번의 미팅을 통해서 그런 아시아 지역에 상당히 많은 어떻게 보면 저개발이죠. 부정맥 분야에 그런 나라들, 또 말씀드렸던 중국과 일본 사이에서 또 선진 국 사이에서 대한민국이 앞으로 포지셔닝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어떤 기회가 저는 될 거라고 믿고, 또 제가 옛날에 1991년도에 아시아·태평양 심장학회를 저희들이 개최를 했습니다. 제가 그때 펠로우였어요. 근데 그 심장학회를 우리가 쉐라톤 오크힐에서 했는데, 그때 그 학회에서 사실 영감도 받고 자극도 받고 해서 그때 당시에 저희 동기들, 예를 들어서 76학번, 한 77학번 이런 각 대학에 있는 많은 젊은 연구자들이 심장학을 전공하겠다고 자기 진로를 바꾼 그런 계기가 돼서 지금 아마 전국의 심장 학 분야의 전문가들이 아마 제 동기나 1, 2년 요 사이가 가장 많아요. 그리고 그것이 아마 오늘의 심장학을, 대한민국의 심장학의 위상을 높이는데 저는 굉장히 많은 기여를 했다. 그래서 한 번의 미팅이 단순한 학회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비전, 또 어떻게 보면 그것이 결국은 많은 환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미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아태 부정맥 학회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한국이 주도적인 역할을 했고, 처음 시작을 2005년 우리 아태 심방세동 심포지엄을 우리 서울 롯데호텔에서 처음 우리가 시작하면서 그것이 요람이 돼서 이 아태 부정맥 학회가 됐고, 아태 지역에 아마 이렇게 확실한 solid한 structure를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학회는 아마 이 학회가 아마 유일할 것이고, 또 이것이 아마 앞으로 다른 학문에까지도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파급 효과가 있는 저는 학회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희들이 새롭게 시도하고자 하는 이런 것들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좀 피드백도 받고 또 여러분들의 도움을 통해서 이런 시도가 그냥 단순히 한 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우리 아카데믹한 미팅 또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데 어떤 역할을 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오늘 이런 자리가 그래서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한 국내 참가자를 빼고 외국인들만 아마 3,000명 정도 참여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등록된 사람이 국내 200명 포함해서 한 2,000명 정도 됩니다. 지금 약 3주 남았는데 2,000명이면 아마 3,000명 정도, 왜냐하면 숫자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아마 이 유러피안 미팅 정도의 수준으로 이때까지 APHRS의 참가 인원이 대개 한 2,000명 정도 수준이었어요. 작년 멜버른 학회에서도 한 2,200명 정도였는데 아마 가장 풍성하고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하는 그런 학회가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희들의 새로운 시도 또는 이 학회가 학문적으로 또 한국에서 하는 APHRS로서 가장 풍성하고 또 아주 내용 있는 학회로 잘 끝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또 저희들이 중간중간에 또 이런 프레스 컨퍼런스라는 뉴스레터를 통해서 또 저희들이 하이라이트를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나중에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학회장에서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